안녕하세요. 생활인의 시계 김생활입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 시계는 티쏘의 바나나라는 시계인데요. 100주년 기념 에디션입니다. 그러니까 무려 100여 년 전에 나왔던 시계를 재현한 모델이에요. 그동안 제 시계들이 상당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드레스 시계 컬렉션이 항상 아쉬웠습니다. 뭐 근사한 드레스 시계가 없어서가 아니라 멋진 드레스 시계들도 많은데 드레스 시계들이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게 과연 날 잘 대변해주는 시계인가? 그런 고민이 늘 있었고, 그래서 정석적인 드레스 시계보다 에어맨 같은 거를 실제로는 더 드레스 시계로 많이 활용하고 그래 왔었는데, 얼마 전에 머리를 좀 식히려고 제가 티쏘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티쏘 관련 조사를 많이 하고 머리를 좀 식히려고 부산에 있는 신세계 아울렛에 잠깐 들렀는데, 거기 스와치 그룹의 아울렛이 있거든요. 아웃패션이라고. 론진이나 라도나 티쏘, 미돔, 스와치, 캘빈 클라인 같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스와치 그룹의 시계들이 좀 잘 안 팔리는 모델 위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별로 인기가 없었던 모델 위주로 상당히 할인된 가격에 나와 있는데, 그럼 뭐 애쉬포드랑 조마샵 같은 해외 직구 쇼핑몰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른 점이 있긴 있더라고요. 공식 서비스가 되고 보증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는데, 원래 이 시계의 가격이 60만 원대인데 쿼츠 시계인 것 치고는 조금 비싼 편이죠. 그런데 50% 할인해가지고 31만 원에 제가 득템을 했습니다. 사실 이 가격대의 시계들은 하이엔드 시계의 느낌을 모방한 드레스 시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자기 나름의 역사가 있는 경우가 잘 없는데, 티쏘에서 나오는 드레스 시계들은 예외적으로 예전에 유명했던 자기 시계들을 재현한 모델들이 많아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 모델들이 잘 찾아보면 많습니다. 바나나도 그런 시계입니다. 티쏘가 원래는 스위스의 르로클에서 1853년에 설립된, 사람들이 생각하는 곳은 상당히 역사적인 회사이잖아요. 스위스 시계 회사들 중에서는 상당히 빨리 해외 시장의 중요성을 깨달아서 미국이라든지 러시아 같은 커다란 해외 시장에 일찍부터 집중했던 회사이기도 하고요. 1910년대부터 남성용 손목시계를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트렌치 시계라고 해서 1차 세계대전 당시에 장교들이 자기 회중시계에다가 가죽끈을 달아가지고 주머니에 넣었다 뺐다 하면은 바로바로 시간을 확인할 수 없으니까 작전 중에 빨리 시간을 확인하려고 찾던 게 손목시계의 기원인데, 그런데 1차 대전 중이던 1910년대에 이미 티쏘도 손목시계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재밌는 거는 참호 속에서 장교들이 차던 트렌치 시계 같은 원시적인 느낌이 아니라 상당히 세련된 느낌의 손목시계를 그 당시에도 이미 만들고 있었다는 게 재밌는 부분이고, 이 바나나라는 시계는 1910년대 티쏘의 가장 처음에 나온 손목시계 히트작 중에 하나라고 해요. 티쏘 본사에서 가지고 있는 바나나 제품 하나를 모델로 해가지고 그걸 재현한 시계라고 합니다. 왜 그러면은 티쏘 본사에 바나나 모델이 하나 남아 있었냐면은 1917년에 러시아의 한 시계 수집가가 자기가 갖고 있던 바나나 시계가 이제 오버홀을 할 때가 됐으니까 티쏘 본사에 보내가지고 이거 서비스를 해달라고 맡기게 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1917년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볼셰비키 혁명, 2월 혁명이 있었고 그 앞에 그 다음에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면서 러시아라는 나라가 없어지죠. 볼셰비키가 권력을 잡으면서 처음 한 일이 고가의 금으로 된 수입품들, 시계 같은 것들 대표적으로 그런 거를 금지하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티쏘가 이 시계를 서비스를 해가지고 러시아로 돌려보내려고 했지만은 수입 금지를 하니까 이 시계를 돌려보낼 수 없을 뿐더러 뭐 주소도 사라진 거죠. 러시아라는 나라가 없어졌으니까. 그래가지고 아무도 찾아가지 않고 이 시계가 본사에 남아 있었던 건데, 그 역사적인 시계를 100년 만에 다시 재현한 시계가 바로 이 티쏘의 바나나 100주년 기념 에디션입니다. 이것만 해도 사연이 굉장히 재밌죠. 그리고 저는 굉장히 신기한 게 요즘에도 이렇게 바나나처럼 케이스가 커브가 들어간 시계를 만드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일단 케이스 자체를 이렇게 커브가 들어간 형태로 만드는 것도 기술적인 필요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돈도 좀 많이 들고, 그런데다가 여기다가 어떤 무브먼트를 넣어야 되느냐도 또 고민거리거든요. 뭐 무브먼트 자체가 커브가 되어 있다면은 제일 좋겠지만은 그런 무브먼트가 없죠. 잘. Curved movement는 비교적 최근에 개발된 거기도 하고, 보통은 굉장히 얇거나 작은 무브먼트를 이 케이스의 빈 공간 사이에 끼워 넣어가지고 만드는데 뭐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힘든 일인데 1910년대 티쏘는 어떻게 커브드 케이스를 적용을 하고 무브먼트를 집어넣을 수 있었을까? 외계인을 납치라도 한 건가? 아니면 누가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만들어준 건가? 그런 생각이 드는 재미있는 미스테리한 시계이기도 합니다. 사실 1930년대에 오메가에서 다이버 시계를 디자인하면서 디자이너가 커브드 케이스 특허를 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도 구현이 제작비가 많이 든다는 이유로 실제로 시계로 만들어지진 못했습니다. 커브드 케이스라는 아이디어가. 그런데 티쏘는 1910년대에 이미 그걸 한 거죠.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 당대에 어떤 기술을 사용했을까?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은데 공개되어 있는 자료도 너무 적고 그래가지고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뭐 그러나 이러나 저러나 이야기가 있는 시계니까 상당히 반가운 시계고, 그리고 뭐 이야기를 잘 모르더라도 워낙에 딱 보면은 그 바나나라는 이름이 참 적합하게 잘 지어졌구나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특징이 강한 시계입니다. 그래서 천편일률적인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클래식 시계에서 벗어나는 시계라는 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한 구매로 여기고 있습니다. 티쏘가 메이저 브랜드긴 하지만은 이 시계는 좀 잘 알려져 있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의 시계라는 느낌이 더 강하게 다가와서 저는 앞으로 이거 드레스 시계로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서류상의 스펙만 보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계 유리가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아니라 미네랄 크리스탈이고요. 쿼츠 무브먼트도 딱히 특별한 기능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이 curved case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얇게 만든 거 정도의 의미가 있는 그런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31만원이라는 가격이 비싼 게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일단 다이얼이나 핸즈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고 이 curved case에다가 거기에 맞는 유리를 특수 제작해서 넣는 게 저렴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50% 할인된 31만원이라는 가격은 저는 굉장히 바겐으로 느꼈습니다. 사이즈는 사각시계니까 잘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가로 길이가 27mm고요. 위아래 길이는 49mm입니다. 러그가 없이 이제 시계줄이 케이스 안쪽으로 파묻히는 그런 구조라서 케이스 길이가 바로 lug to lug의 길이가 되겠고요. 두께가 상당히 얇아서 특히 매력적입니다. 두께가 7mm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무게도 상당히 가볍고요. 러그의 폭은 20mm라서 나중에 이 줄이 마음에 안 들 때는 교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가죽줄은 20mm로 시작해서 18mm로 너비가 좁아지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원조 바나나는 금으로 만든 시계였습니다만은 현재 티쏘가 주력하고 있는 가격대를 감안하면 금으로 바나나를 재현을 하면은 살 사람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케이스는 스틸에다가 PVD로 금색을 입혔습니다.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 금색이 깨끗하게 잘 나왔으니까 저는 마음에 듭니다. 드레스 시계답게 전체적으로 다 폴리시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감동적인 부분은 이 바나나다운 커브가 잘 구현이 되어 있다는 점, 그게 감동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1910년대의 시계처럼 양파 모양의 용두가 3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고, 용두 정면에는 예전 티쏘가 쓰던 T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 것도 깨알같이 좋습니다. 물론 이 T자는 1910년대에 쓰던 T자가 아니라 좀 뒤에 나온 T자이긴 한데 그 점이 아쉽기는 한데, 뭐 그래도 적당히 옛날 시계 느낌을 내고 있으니까 뭐 딱히 불만을 가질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처음에 이거 미네랄 크리스탈이라고 얘기 안 해줬으면은 몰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무반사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유리라서 겉으로 봤을 때는 이게 미네랄 크리스탈이라서 구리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닙니다. 케이스의 커브를 따라서 커브가 잘 적용이 된 유리가 들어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커다란 돔형에 특별하게 커브진 유리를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만들면은 좋은 가격에 시계를 내놓기가 힘들었겠죠. 그래서 아마 미네랄 크리스탈을 쓴 것 같은데, 저는 이게 1910년대의 시계를 재현한 시계니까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못 쓸 거였으면은 아예 옛날 시계처럼 plexiglass 같은 아크릴 재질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더 원조에 충실한 느낌이 들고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티쏘는 미네랄 크리스탈을 선택을 했습니다. 안에는 그 매트한 검은색 바탕 위에다가 금속성 느낌이 나는 금색으로 프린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이게 아마 1930년대 티쏘가 쓰던 로고인데, 그러니까 1910년대 로고가 아니라 1930년대 티쏘가 쓰던 로고를 해놨는데, 뭐 그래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시계 분위기에 잘 어울려서 고증이 틀렸다고 해도 딱히 불만은 아닌데, 티쏘 로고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시계 하이라이트는 제가 봤을 때 숫자 인덱스들인 것 같습니다. 마치 누가 숫자를 상자 속에 넣고 폭발시킨 것처럼 이렇게 뻥 하고 터지는 느낌으로 숫자들이 재밌게 프린트가 되어 있는데, 1910년대에 유행하던 아르누보 스타일의 폰트라고 해요. 프린트의 해상도는 티쏘의 시계답게 가격대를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부분이 시분침인데요. 보통 이 가격대의 시분침은 절단면이 거친 경우가 종종 있고, 더군다나 특별한 터치가 있다기보단 평면으로 많이 나오죠. 그런데 티쏘의 바나나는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시분침도 약간 커브가 져 있습니다. 그래서 빛에 더 영롱하게 반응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점도 되게 반가웠고, 그리고 초침이 없습니다. 이렇게 클래식한 시계에 막 60초마다 딱딱딱딱 끊어서 가는 초침이 있으면 그것도 이상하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초침이 눈금에 정확히 안 맞아가지고 굉장히 그걸 불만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 시계는 초침이 없으니까 아예 그런 문제를 원천적으로 봉쇄를 한 거고, 안 맞는 초침을 보면서 고통스러워할 일이 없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 시계가 수동이나 오토매틱으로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타깝게도 이건 쿼츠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쿼츠라는 사실을 잘 숨길 수 있다는 점도, 초침이 없어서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안에 들어있는 무브먼트는 별로 특별한 게 없고 뒷면에도 특별한 장식 같은 건 없는데요. 얇은 쿼츠 무브먼트라고 하면 배터리 수명이 짧은 경우가 많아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론다사에서 나오는 slimline 쿼츠 같은 것들 배터리 수명이 2년도 안 돼가지고 너무 자주 교체를 해야 돼가지고 불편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시계에 들어간 ETA movement의 스펙을 찾아보니까 공식 스펙상으로는 배터리 수명이 안 나오는데 일부 판매처에서 적어놓은 걸 보니까 이론적인 배터리 수명이 132개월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10년 넘게 간다는 건데, 이게 제대로 기재가 된 게 맞다면은 뭐 배터리 수명에 대해서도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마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이게 초침이 없어가지고 배터리 소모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이유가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가죽은 소가죽인 것 같은데요. 뭐 딱히 특별하지는 않지만은 시계 분위기에 잘 어울리고 바느질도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거는 이 가격대 드레스 시계에서 항상 아쉬웠던 게 소가죽에다가 가짜 악어 가죽 무늬를 넣는데 별로 현실감 있게 구현이 안 되고, 그리고 가공을 하는 과정에서 괜히 소가죽을 굉장히 딱딱하게 만들고 그래가지고 착용감도 안 좋고 비닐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는 그런 가죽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어지간히 잘 가공된 가죽이 아니라면은 소가죽에다가 악어 가죽 무늬 입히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그런 가죽이 아니라 그냥 송아지 가죽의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가죽줄이어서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utterfly clasp에다가 티쏘의 사인도 넣어놓고 열고 닫기도 상당히 편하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인생 드레스 시계가 될 수 있겠다, 앞으로 많이 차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31만원 밖에 안 줬지만은 느낌은 뭔가 하이엔드 드레스 시계 같은 느낌도 들고요. 사람들이 이거 어떤 시계냐고 물어보면 나눌 수 있는 이야기도 갖고 있는 역사성이 있는 시계잖아요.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시계를 드레스 시계로 활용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도 의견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드레스 시계와 관련된 경험담, 어떻게 고르는지 뭐 이런 것들을 쉐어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남은 명절 연휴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